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육 절부터 십 절까지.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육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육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도록 합니다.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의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같이요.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주님 아니면 거짓 것에 우리가 속아서 눈에 보이는 것, 조작된 것을 가지고 진짜인 줄 알고 살아가다가 땅을 치며 가슴을 치며 통곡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진실이고 진리고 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 진리 참만을, 이 그 말씀만을 저희들이 붙잡고 그대로 믿고 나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남겨놓았기에 우리가 이 말씀으로 생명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밝게 일러주시고 바로 볼 수 있도록 귀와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저희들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또 한 주간의 첫날입니다. 아마 올해 작년 겨울부터 올까지 해서 가장 추운 날이라 하는데, 에, 추위에 다 같이 추위를 이열치열하듯이, 예, 이한치한, 예, 같이, 예, 추위를 추위로 이긴다, 이런 각오로 새벽에 꼭 나오셔서 이번 한 주간도 기도로서 승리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제 이제 제가 난 예배 때 말씀을 드린 것이 회개의 핵심이 무엇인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는데요. 한 시간 안에 다 할 수 없었던 많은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살펴서 조금 더 풀어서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회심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회심. 회개 말고 비슷한 것 같아요. 회심한다, 회개한다. 그리고 어, 두 가지 단어가 이렇게 에, 번역을 이렇게 번역되는 걸 보면 어, 돌아온다, 돌아간다, 돌아선다 그런 뜻의 이렇게 번역이 좀 되어집니다. 히브리어는 슈브라는 단어인데요. 너희는 내게 돌아오라! 하나님 그러잖아요. 돌아오라! 그 말이 슈브라는 히브리어예요. 이것을 헬라어로서 표현할 때는 메타노에오라는 회개하다라는 단어와 이 오늘 구절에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에피스트레포라는 돌아와서라는 것을 에피스트레포라고도 번역을 하고 어, 또 메타노에오라고도 번역하기도 합니다. 본문에 따라서 이렇게 번역을 하는데 두 가지 단어가 동시에 나올 때는 두 가지 단어가 한 문장 안에 동시에 나올 때는 구별하여 이걸 번역을 하는 거예요. 메타노에오라는 돌아오다는 것을 슈브라는 걸 번역을 하게 될 때, 돌아오다라는 번역을 할 때 메타노에오라는 단어도 번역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에피스트레포라는 단어로도 번역한다는 말이에요. 근데 둘이 동시에 출발, 둘이 동시에 나와버리면 그렇게 번역을 안 해요. 어떻게 번역하는가 볼까요? 어, 사도행전 이십육 장 그 차이를 지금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 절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 절 읽습니다. 시작. 먼저 다메섹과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과 유대 온 땅과 이방인에게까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하라 전함으로. 여기에는 먼저 이 네 부류의 사람에게 회개하고, 이게 회개하고, 이게 회개하다라는 단어로 번역했잖아요. 이게 메타노에오입니다. 메타노에오, 회개하다. 그 메타노에오는 돌아오다라고도 번역이 되지만 근본적인 뜻은 회개하다, 그런 뜻입니다. 아시겠죠? 회개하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이렇게 돌아와서 여기는 에피스트레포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두 개 단어가 돌아오다라고 번역은 되지만 핵심적인 뜻으로 쏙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는 회개하다, 메타노에는 회개하다라는 단어고요. 그 다음에 에피스트레포는 돌아오다인데 사실의 번역은 회심하다 이렇게 번역이 되는 겁니다. 뭐라고요? 회심하다 이렇게 번역이 돼요. 하나님께로 어, 그래서 이 회심하는 것은 회개하는 거하고 약간 다릅니다. 같은 듯 다릅니다. 회개는 죄를 뉘우치고 깨달아서 하나님께 용서를 구할 때는 회개하는 거예요. 그것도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거죠. 그러나 이전에 자기가 믿었던 어떤 다른 어, 신앙이 있었어요. 다시 말해서 우상을 섬겼든지 아니면 이방 신을 섬겼든지 사단을 쫓아갔든지 돈을 쫓아갔든지 자기가 하나님이 아닌 것을 하나님처럼 섬겼던 것을 버리고, 그것을 이제 버리고 더 이상 이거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섬기기로 마음을 전환을 해버릴 때 그때를 회심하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회심은, 회개는 어, 죄를 회개하는 거니까 이 죄를 회개하는 것은 일평생에 계속하는 겁니다. 사실은 한 번만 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회심은 한 번만 할 가능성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전에 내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게 잘못되었다 그래가지고 고치는 거, 이걸 회개라 하는데 이 회개는 계속해서 돼가요. 그런데 회심이라는 것은 전향을 하는 거예요. 저 북한, 쉽게 말해서 어, 북한을 좋아하는 종북 좌파가 우파로 이 생각을 확 바꿔버리는 거예요. 어느 날. 이렇게 아시겠죠?
종북 좌파가 이 잘못했던 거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잘못했던 것을 잘못했다고 인정하는 것을 회개를 한다면 확 바꿔버리는 거예요. 이게, 이게, 이게 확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이게. 그래가지고 우파에 막 되는 거예요. 거꾸로 우파에 된 사람이 좌파로 확 바뀌어버리는 이런 식으로 이게 뭐냐, 이걸 전향이라고 하죠. 개, 에, 개종이라고 하는 정도로 이거 확 바뀌는 거. 그래서 이전에 자기가 진리라고 추구했던 것이 있다 한다면 그 진리라고 추구했던 것은 이것이 가짜고 이게 진짜다라고 확실하게 마음을 바꿔버리는 겁니다. 이것을 에피스트레포라고 얘기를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에피스트레포라고 했을 때는 이전에 자기가 살던 방향하고 확실히 방향이 바꿔지는 거예요. 회개하다라고 할 때는 방향이 바꿔지는 바꿔지지만 또 세상으로 가서 또 회개하는 거잖아요. 아시겠죠? 또 죄 지어서 또 회개하는 거잖아요. 근데 회심은 이쪽을 향하던 사람이 이쪽으로 향하는데 이쪽으로 안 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한쪽으로 딱 이렇게 확실히 전환했을 때 이때를 회심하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회심은 회개의 첫 출발일 수 있어요. 그리고는 그 다음에 지은 죄를 회개를 계속하지만 회심을 두 번 하는 건 아닙니다. 아시겠죠? 그런데 그 회심이 불안할 수가 있어요. 다시 말하면 불완전한 회심을 하고도 자기가 회심을 했다고 생각하는데 불완전한 회심을 한 가운데 우리가 회개를 통하여 완전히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회심이 없는 상태에서 확실하게 하나님으로 자기가 전환하지 않은 상태에서 회개하는 것은 가짜로 지옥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내가 진짜 회심했는가 점검을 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내가 진짜 회심을 했나? 회심하지 않고 천국 갈 수는 없어요. 돌이키는 것은 완전히 바꾸는 것입니다. 이전에 내가 행하던 거하고 완전히 바꾸는 거예요. 그런, 그런 것은 회개하고 비슷한 의미지만 좌우지간 이 전향하는 것입니다. 방향을 완전히 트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이, 이때 회심, 회심하다라고 할 때는 하나님께로 돌아오다. 그러니까 이전에는 마귀를 쫓고 죄를 쫓고 아시겠죠? 이쪽으로 가다가 하나님께로 완전히 방향을 바꿀 때 이때를 에피스트레포라고 얘기한다는 것입니다. 그 앞, 앞전에도 말씀을 하나 볼까요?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팔 절인데요. 여기에 이제 나오는데 십오 절부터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사울이 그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어, 그 만났던 장면을 어, 아그리파 왕 앞에서 간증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사, 사울이 바울이 된 그런 사도행전 구 장의 이야기를 어, 이렇게 되풀이하는 거예요. 에, 우리가 회심하다하고 회개하다하고의 차이를 비교하자면 어, 누가복음 십오 장에 그 둘째 아들이 아버지 재산 갔다가 세상길에 갔다가 하랑방태 다 망해버리고 거지가 돼가지고 돼지 주염열매 치다가 내가 아버지께로 돌아가리라 그렇게 하잖아요. 그때 이 돌아간다라는 이 돌아간다는 그런 의미는 에, 회개한다라는 의미예요. 죄를 회개한다. 내가 잘못된 죄를 회개한다 그런 뜻이지 회심한다라고 번역하지 않아요. 그런데 사도행전 구 장에 이 사울이 유대교에 있어서 예수 믿는 사람을 막 죽이고 돌아다녔잖아요. 감옥에 가두고 막 스데반도 죽이고 막 어? 이런 이런 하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딱 만난 다음부터 이 사람이 완전히 바뀌어버렸어요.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바뀌는 거예요. 어? 그 완전히 전향하는, 예, 개심을 하는 이러한 상태가 되거든요. 그래서 사도행전 구 장에 나와 있는 이야기를 할 때는 사울의 회심이라고 표현하지 사울의 회개라고 표현하지 않습니다. 확실히 방향을 바꿔버렸으니까. 그 뒤로 다시 뒤로 안 돌아가요. 확실히 바뀌었어요. 그리고 그걸 지금 어, 자기가 간증하면서 자기가 회심했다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 에피스트레포 했다고. 그래서 그 부분을 지금 얘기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십오 절 사울이 대답하되 주님 누구십니까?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내가 너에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보여줄 일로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의 눈을 뜨게 하여, 이제 중요합니다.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이 돌아오다는 말이 여기 에피스트레포예요. 메타노에가 아니고 회개하게 하고가 아니라 어? 어둠에서 빛으로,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회심하게 하고 이렇게 돼 있다. 그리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한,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 기업을 얻게 하겠다. 이렇게 얘기할 때, 그래서 이 바울이 자기가 그때 회심했음을 나중에 간증으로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돌아오다라는 말은 하나님께로 돌아오다. 확실히 이전에 사탄을 쫓았어요.
사탄을 따라 어둠에 갇혔던 자가 빛으로 바꾸는 겁니다. 광명의 세계로 나오는 거죠. 이것을 뭐라고 한다? 회심이라, 에피스트레포라 그렇게 얘기를 한다는 것입니다. 에, 성경, 어, 성경은 이 정도 생각해 보시고요. 그래서 어, 회개하는 것과 회심하는 것은 차이가 있다. 단순히 죄 몇 가지를 회, 잘못된 걸 고칠 때는 그냥 회개한다지만 통째로 바꿔버리는 거, 이럴 때는 회심한다 이렇게 표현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전에는 불교를 다녔는데 교회를 나오기로 결정을 했을 때 이것을 회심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회심한다. 근데 그러려면 반드시 세 가지가 있어야 합니다. 내가 회심하려면 세 가지 요소가 있어야 돼요. 이 세 가지 요소가 없으면 내가 회심을 못할 수도 있어요. 그것을 데살로니가 전서에 바울이 써놨습니다. 이 세 가지가, 이 세 가지를 통하여 내가 진짜 회심했는가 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우리가 이 세 가지 것이 만약에 다 안 돼 있으면 내가 덜 회심한 거예요. 덜 회심한 건 좀 표현이 이상한데 회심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바울이 말하는 자기가 또 이 단어를 쓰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돌아왔다. 이것이 원래는 하나님께로 회심했다, 하나님께로 개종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좋다는 것입니다. 다시 이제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으로 와보죠. 세 가지 요소가 있는데요. 구 절 십 절에 있습니다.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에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 세 가지예요. 내가 회심했는가 라는 것을 확인해보는 기준이 세 가지예요. 첫째는 우상을 버렸는가 이거예요. 첫째는 뭐라고요? 우상을 버렸는가 그거예요. 두 번. 두 번째는 예, 살아계시고 참되신 분은 하나님만 되는 것을 믿고 있는가 것이고, 세 번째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고통받고 힘들고 세상에 취하지 않아도 하늘에 상이 있다는 걸 알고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고 있는가, 이 세 가지라는 거예요.
이 세 가지, 이 세 가지를 그러면은 자, 세 가지인데 우상을 버렸는가? 우상을 따라가던 것을 우상을 더 이상의 섬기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섬기기로 이렇게 우상을 버렸는가라는 질문에 핵심 포인트는 뭘로 확인이 되냐 하냐면, 우상은, 우상은 신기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우상을 섬기는 것의 결정적 차이가 한 가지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어떤 분이에요? 거룩한 분이에요. 출애굽기 십구 장에 보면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사야 육 장에 보면은 천사가, 스랍 천사가 날면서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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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하나님은 거룩하다, 거룩하신 분이라고 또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하나님과 우상을 구별하는 가장 큰 기준은 뭐냐면은 거룩한 것과 더러운 것이에요. 거룩하다는 것은 깨끗하다, 구별되었다 그런 것이고요. 이 더럽다라는, 거룩하다라는 반대, 거룩하지 않다라는 것은 더럽다, 예? 더럽다, 그 다음에 구별되지 않고 섞여버렸다 그런 뜻이에요. 근데 요 차이를 어떻게 하냐면 딱 이거예요. 우상신을 섬기거나 이방신을 섬기게 될 때는 반드시 음행이란 걸 합니다. 그것을 공식적인 제의의 절차 가운데 집어넣어놨어요. 우상을 숭배할 때는. 그러니까 우상 숭배 일 차 일부 예배는 뭘로 하는 거예요? 우상 숭배 일부 예배는 음식 차려놓고 만들어 차려놓고 거기다 절하고 향을 피우는 거예요. 술을 따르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일부예요. 그리고 이 부는 뭐냐? 향을 즐기는 건데 그 바쳐진 음식을 먹고 포도주를 먹고 취해서 음행을 하는 겁니다. 이것이 이 우상신을 숭배하는 그 절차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게 되면 향은 술을 마시고 취하고 음행을 즐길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라 그 용납이 안 돼요. 하나님의 영이 성령인데, 거룩한 영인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성령을 보내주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할 수가 없다고요. 그러니까 거꾸로 표현합니다. 우상을 버렸는가? 라는 질문을 확인하려면 내가 지금 음행을 좋아하는가 아니 음행을 즐기고 음행을 몰래 하고 있는가, 이걸 따져보면 이 사람이 회심했는가 안 했는가를 알아볼 수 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데도 아직도 몰래 음행을 즐기고 있다, 음행을 하고 있다, 이 사람 지옥 갈 겁니다. 회심 덜 했어요. 회심이 안 됐어요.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이 바울이 칭찬을 하거든요. 이 칭찬하는 대목인데 너희들이 어떻게 우상을 버렸는가? 그 우상을 버리고 우상을 버리, 버리려면은 그 두 가지 요소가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 자기들이 그동안에 믿어왔던 그 토종신이 있잖아요. 자기들의 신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자기들의 신을 믿던 것을 버리고 새로운 하나님을 믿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우리나라가 예전에 어, 하나님이 백삼십 년 전에 선교사가 오기 전에는 단골레를 믿든지 어? 조상신을 믿든지 그렇잖아요. 토테미즘을 믿든지 좌우지간 뭐 샤머니즘을 믿든지 그랬잖아요. 그러다가 이렇게 이쪽으로 바꿔졌잖아요. 이 바꿔지게 되면 반드시 나타나는 두 가지 증상인데 하나는 핍박을 하는 거예요. 네가 이전에 조상신을 섬기는데 네가 어디서 나왔냐 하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핍박을 합니다. 어려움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개종을 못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이게 한 파트고 또 한 파트가 그 음행을 즐겼던 그에서 하나님을 섬기게 되면 음행을 즐길 수가 없다고요. 하나님 속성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첫째는 뭐예요? 우상을 버린 것. 이것은 한마디로 말하면은 음행이 끝났다예요. 음행이 만약에 좋다 해서, 물론 음행은 일평생 우리를 유혹하는 도구입니다. 그래서 이게 조심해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행을 즐기거나 음행을 몰래 하거나 이렇게 하는 것은 회심 안 한 거예요. 두 번째는 예수 그리 어떻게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게 되었는가라는 거잖아요. 이게 두 번째 질문인데 이건 뭡니까? 그렇게 되면 반드시 따라온 게 핍박과 환난입니다. 하나님을 믿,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이 하나님 믿으면은 이놈 혼호 자식, 이놈 조상도 몰라본 놈이, 이놈이 우리 호적에서 파버린다고, 네가 어디서 나오냐고 하면서 이 하나님을 믿는 것을 아주 못마땅해 하고, 그래서 나중에 가족 구성원에서도 쫓아내버릴 정도로 너는 우리 호적에서 파버려야 되겠다. 하나님을 믿는 것이 뭔 그리 잘못입니까? 저는 한번 하나님을 딱 아니까요, 조상신이 가짜였다. 단방 알겠더라고요. 이게 진짜다. 이게 진짜. 난 많이, 많이 몰랐지만 난 하나님이 진짜다는 게 확 들어왔어요. 거꾸로 다시 돌아갈 수가 없어요. 그만 믿어라! 그러더라고요, 저희 집에서. 그런데 교회를 다니면은, 교회를 다니게 되었으면 가정에서 축하를 해주고, 야, 네가 하나님을 믿었으니 하나님께 기도해서 너 잘 되고 해봐라 이러면 좋겠는데 교회 다니지 마라 그러더라고요. 교회에 미치면 공부를 못한다. 그러니 넌 교회 다니지 마라. 근데 제가 한 번 믿었던 하나님을 안 믿겠다고 할 수가 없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처음에는 제가 힘이 약하잖아요. 어리, 어리잖아요. 그러니까 교회를 못 가는 거예요. 딱 형님이 어? 공무원이었는데 일요일 날 외근이 잡혀가지고 출근하지 않으면 딱 버티고 있는데 어디 못 나가는 거예요. 옛날에는, 지금이야 애들이 마음대로 다니겠지만 옛날에 그러지 않았어요. 어른이 말하면 안 들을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교회를 못 나가는 거예요. 제 마음의 소원이 뭐였느냐? 교회 자, 교회 좀 자유롭게 나가게 했으면 좋겠다. 그게 마음의 소원. 근데 교회를 못 나가요. 교회를 못 나가. 그래서 우리 이제 형님은 모르는 사실인데, 교회는 나가야 되는데 하나님을, 말씀을 내가 들어서 하나님을 더 알고 싶은데 교회를 못 나가는 거예요. 못 나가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마음이 얼마나 하나님께로 향하는지요. 그래서요, 제가 두 가지 방법을 고안해냈어요. 주일날 못 나가게 하니까. 주일날 못 나가게 하니까 두 가지 방법을 고안했으니, 하나는 뭐냐? 수요일날 나가는 거예요. 수요일날 저녁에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공부하고 왔는지 교회 갔다 왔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수요일날 가는 거예요. 그 주에 당직이 딱 잡히지 않아가지고 집에 딱 있으면 못 나가니까 <laughs> 좌우지간 교회를 못 나가니까 나가고 싶은데 뭐 왜 못 나가게 하지? 얼마나 축복해 줄 일이에요. 그러잖아요. 그런데 옛날에 그렇지 않았다니까요. 자신의 종교를 버리고 다른 종교를 가는 것은 아주 싫어. 이 서양 종교를 왜 믿냐 이런 식이었죠. 이 모를 때는 그런 거잖아요. 수요일날 나가서요. 수요일날 다 교회를 나가면은요, 여러분 몇 주 못 나가다가 수요일도 어쩌면은 공부가 이렇게 겹쳐가지고 어떻게 하고 못 나갈 때도 있다고요. 그러다가 교회 한번 나가면은요, 교회 입구에 들어올 때부터 나갈 때까지 눈물이 펑펑이에요. 그 찬송 소리만 들어도 눈물이 펑펑 나요. 나는 잊을 수 없어요. 나 주의 도움 받고자. 그 찬송 있잖아요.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께 빕니다. 하, 얼마나 눈물이 많이 나요. 그리고 그 수요일도 못 나갈 수가 있어요. 어쩔 때는 또 학교에서 수업이 안 돼가지고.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은 빨간 날 있잖아요. 빨간 날. 빨간 날. 네, 이런 날에 자유로울 때 갔다 오는 거예요. 그래, 어쨌든 이 교회 나가는 것을 그렇게 방해를 하더라고요. 무엇이 그렇게 잘못됐는지 모르지만 좌우지간 자신의 종교를 버리고 다른 종교를 가는 걸 싫어하는가 봐요. 그래가지고 제가 교회에 나가는 것 좀 자유롭게 했으면 좋겠다. 그래 나는 오직 했으면 목사가 됐겠어요. 왜? 안 빠지고 나오고 싶어서. 제가 목사 아니면은 어느 날 특별한 일이면 거기 빠지고 나갈 수 있잖아요. 근데 목사가 교회 빠지겠어요? 그럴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목사가 된 이유가 그런 이유도 있어요. 내 마음대로 내가 주일날 교회 나가서 좀 하는 말씀 좀 들어보겠다. 할렐루야. 근데 그것이요, 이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는지 그것이 환난과 핍박인데 회심이라는 것은 내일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뭐였냐면은 우상을 버린 것은 뭐냐면은 이게 음행을 없어지는 거예요. 이게 아시겠죠? 그걸 창다고. 두 번째는 뭐냐면 환난과 핍박이 와도 나는 주님을 믿는 것을 포기하지 못하겠다 이거예요. 이런 마음이 드는 것이 회심한 사람이지, 가지 마라. 예, 이제 안 나가겠습니다. 그래 안 나갈 수가 없는 거라는 거예요. 이거 회심한 사람은 안 나갈 수가 없어. 어차피 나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이게 희미한 일이에요. 좌우지간 이렇다는 거 아시겠죠? 그래서 내일 또 회심에 관한 이야기 한번 더 얘기했습니다만은 우리가 이것이 회심이다 라는 사실을 알고 회개도 하지만 우리가 회심했는지를 살펴보고 회심이 덜 됐다고 한다면 하나님께 회개하고 또 새 출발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회심이 무엇인가? 그동안에 회개만 얘기하다가 오늘 들었습니다. 온전한 우리의 회심이 되어서 구원에 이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상을 완전히 버리게 하시고 하나님은 오직 살아계시고 참되신 분 한 분뿐임을 저희들이 믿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